카메라가 켜지면 또라이지만요. 이해 좀 해주세요.
네가 난동을 벌릴 수 있어? 내가 난동을 벌릴 수 있어.
그러나 평소엔 너무 조용한 유튜버 마녀가 아닌 일반인 정주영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발리마녀 채널.
까만색 운동화 있잖아.
오전 여덟 시 과외하는 조카의 영국쌤과의 상담을 위해
그거 저거 수영하래.
또 쉬는지.
학교에 동행한다.
이모, 왜, 이모 나 지금 찍고 있잖아.
뭐 교복 입었네? 오랜만에 학교 가니까 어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맨날 선생님 컴퓨터에서만 보다 보니까 진짜 보면 떨리겠는데?
좋다는 말에 영혼은 온데간데 없다.
더럽게 비싸네.
이곳은 발리에서 더럽게 비싸지만 그만큼 좋은 국제학교다.
학교가
차시. 야, 이걸 해야 돼.
저기가 도서관이다. 저런 학교라면 나도 다니고 싶어지지만 일 년 학비로 그냥 차를 사는 게 낫겠다. 도서관이 너무 감성이 넘치는 것이 인스타 라이브라도 돌려야 할 판이다.
Yeah, I was just gonna, I was just, I was just gonna like set up a.
The virus on the left is the one that causes the flu.
상담 후 과외를 하고
But not all viruses look like that.
이런 바이러스의 종류들이 이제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될 수 있고 뭐 메르스나 사스 같은 바이러스.
The ones on the right here, to me, almost look like little
근데 얘네가 아까 flu, flu를 cause한대. 그러니까 그 감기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
alien robots. It's so easy for us to
가.
주부이기에 마트에서 장을 본다. 라면만 사는 건 절대 아니다. 여기는 병원. 미코 입을 살펴보다 이상한 게 발견돼서 병원에 왔다. 가정집 같지만 병원 맞다. 발리는 가정집을 개조해서 하는 병원이 많다. 의사에게 들어보니 면역력이 떨어지고 피곤하면 생기는데 그냥 두면 커져서 약 먹고 주사를 맞았다. 아무래도 지난달 이 세 프로젝트 때문인 것 같다. 미코 녀석 눈동자가 흔들리는 걸 보니 본능적으로 병원인 것을 아는 것 같다. 똥손으로 호박을 자른다. 나도 안 먹는 호박. 그러나 의사가 비타민 E를 먹이라고 해서 호박을 골랐다.
이럴 때 가끔 생각한다. 개팔자가 상팔자구나. 앉아있는 자태들이 참 곱구나.
미코가 아파서, 미코가 여기 papilloma? 아다나면은 papilloma 바이러스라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생기는 약간 궤양 같은 게 생겼거든요. 비타민 E를 충분히 줘야 된대요. 안 그러면은 나중에 절제해야 될 수도 있어. Ini kalau sudah tambah besar ini harus cut operasi, operasi.
내 입에 들어가는 건 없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어주니까 고맙다. 그래도 미코 녀석 지 마누라가 먹을 때만큼은 으르렁거리지 않는다. 그래도 부부라고 붙어있는 게 참 다정해 보이네. 멀리 떨어져 있는 아이의 이름은 제니이다. 아직은 미코랑은 덜 친해져서 웬만하면 가까이 하지 않는다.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 있는 해변 산책 날이다.
나 알았다고, 나간다고.
이제는 개 세 마리를 한 번에 산책시킬 정도로 고수가 되었다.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가. 아, 나 나가잖아, 이 바보야!
가끔 울컥한다.
나 알았다고, 지금 나간다고. 진정하라고, 진정. 그래. 아이고, 그래. 나가네, 나가네. 지금 나가네, 나가네. 알겠다고, 나간다, 나간다.
지금 저 오토바이에는 개 세 마리, 그리고 사람, 개띠 사람 두 명이 타고 있다. 대단하쥬? 자세히 보면 미코가 싫어 죽겠다는 표정으로 <laughs> 울상이 되어 있다. 자꾸 연습시켜서 언젠가는 미코랑 나란히 수영을 해보고 싶다. 발리 사는 강아지들답게 언제든 원하면 해변에 나올 수 있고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다.
로봇이 미코를 끌고 온다. 미코는 물에 들어오기도 전에 벌써 발을 젓고 있는다. 저 멀리 미코가 거의 울 것 같은 표정으로 <laughs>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오구구구 오구구구 그랬죠요. 이번엔 두 마리를 끌고 왔다. 이번에도 죽겠다는 표정으로 다가오고 있다. 그래도 오랜만에 나도 바닷가에서 수영하고 재밌는 시간을 보냈다. 해변에서 돌아온 후 목욕을 시킨다. 일주일에 한 번 있는 대대적인 목욕날이다. 안겨있는 강아지는 지금 임신 중이어서 최대한 보필하며 목욕을 해준다. 우리 집은 드라이를 쓸 수 없는 집이기 때문에 선풍기로 <laughs> 말려준다. 세 마리가 모여있으니 꽤 귀엽네. 이렇게 평범한 유튜버 아닌 발리마녀의 하루는 지나간다.